중국 정부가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한마디로 한국이 잘하라는 건데 일종의 견제구로 풀이됩니다. 중국 외교부는 9일 사드 문제에 대해 한국 측이 쌍방의 공동인식에 확실히 입각해 계속 이 문제를 적절히 처리하고 잘 관리 통제해 양국 관계에 불필요한 방해와 영향을 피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损害他国战略利益。希望有关国家不要在错误的道路上越走越远。
북한에 대한 한미일 3국 공조 강화가 이른바 사드 3불에 위배되지 않느냐는 외신 질문에 대한 답이었는데, 한미일 3국의 공조 움직임이 본격화하자 중국이 사드를 언급하며 견제구를 던졌다는 평가입니다.
실시간 공유를 하기 위해서 TISA, 그러니까 그 한미일 정보공유 약정, 그걸 포함한 기존의 그 체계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안을.
최근 중국 내 한국 기업인 단체 대화방엔 중국 세관이 한국발 화물 검사를 강화했다는 글이 공유되는 등 과거 사드 보복과 같은 중국의 경제 보복 가능성이 제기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우리 정부는 경제 보복 움직임은 아직 감지되지 않았지만 관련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